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 Just don't get too far, and I'll be right where you are.
요렇게. 짜잔. 내 거는 peach 레모네이드 몬순이고 자기 거는 오빠의
하나지 마.
맛있다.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무슨 맛이야?
완전 상큼한데 시지도 않고 peach향이 엄청 은은하게 나는데 진짜 맛있지? 새콤하지 않고 달콤해. 이 향이 되게 좋다. 그지?
나 다음에 그럼 나 몬순 이거 모카 막 그런 걸로 먹어봐야겠다.
다른 거 먹어봐야 되겠다. 자기 커피 한번 먹어봐.
커피 맛있다.
이 집이 진짜 커피 맛있어.
이 꽃이 지면 애리조나에는 여름이 옵니다.
오랜만에 노을 진짜 예쁘다. 와, 맛있겠다.
응.
케찹을 뿌려주세요. 진짜 잘 뿌린다.
성공했어.
성공. 나는 케찹만.
그리고 여기에 스리라차 마요랑 무슨
아, 찍어 먹어봐야겠다. <laughs> 행복해?
아, 근데 너무 큰데?
<laughs>
소세지가 실하네.
오, 한번 먹어보겠어. 아, 나 입술이 찢어져가지고 먹을 수 있을까?
아니, 조금씩 베어 먹어야겠는데?
아, 씨.
응. 이게 스리라차 마요. 근데 많이 맵진 않다.
그렇지. 소세지 육주. 되게 감동스럽다. 오랜만에 핫도그 먹으니까. 그지?
미국 와서 두 번. 피시 소스가 있다. 아예 피시 맞는 것 같아.
맞는 거 같은데?
잘 넣어줄게.
내 것도 넣어줘? 그래. 진짜 맛있어 보인다. 이 집을 이제까지 안 왔다니. 어.
내 젓가락으로. 아, 뭐야? 완전 맛있어, 완전 맛있어. 오늘은
어, 그러게. 아, 우리가 여길 왜 안 왔을까? 빨리 먹어야겠다. 음.
난 이게 맛있더라.
아카이?
어, 딱 올려서. 음, 음, 맛있다. 음. 아, 여름 되면 이 맛있는 포를 못 먹다니.
먹을 수는 있지.
어, 사우나야. 먹는 순간 사우나야.
힘들 뿐이지.
어, 먹기가 싫어져, 그래서.
별로 뜨거운 음식 생각이 안 나잖아.
어.
오늘은 36도까지 올라가는데 상추에 이 어린 잎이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다음 주에는 따먹을 수 있겠다.
아, 날씨가 좋네. 아, 그 커피랑 잘 어울려. 오렌지 주스 완전 맛있어.
맛있어?
진짜 갈아서 하는 건가?
음, 맛있다. 들어가서 자는 사람. 어, 싫어. 아, 이거 붓는 거를 찍을 거야. 음, 달달하네.
달달해?
음,
계란을 되게 바삭하게 잘 구웠는데?
음.
음. 음.
Potato 하나 먹어볼까?
음.
이건 케찹이지?
완전 케찹이지.
케찹이지. 맛있어. 아몬드랑 아침부터 완전 당을.
충전해, 충전해.
충전해, 충전해.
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
잘 안 보인다.
좋은 하루가 될 거야.
아,
뭐라고 써놓은 거야?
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
크게는 BTS Here We Come. 신기하다. 아, 이번 주도 콘서트 있나?
어느새 자란 꽃들이
어, 그거 써놨는데 무슨 메가스? 그 뭐 이번에 그
아,
수줍게 인사를 거야.
BTS 뭐 해가지고 무슨 메가스라고 했는데.
퍼플색으로 완전 다. 오늘은 상추 수확하는 날. 잘 자랐나? 야! <laughs> 너무 앙증맞다.
맛있어 보이던데?
근데 이 향기가 나름 상추 향이 나.
어. 아, 진짜?
너무 약해.
이 정도면 어린잎 아니야, 어린잎.
어린잎으로 해서 삼겹살 싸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.
그래.
오늘은 많이 따버리고 좀 힘없게 자란 애들도 있어. 이거 제법 상추야?
이게 훨씬 실하게 자랐네.
제법 상추지. 응.
야, 그래도 한 바구니나 땄네.
응, 한 바구니 땄어. 아직 더 따야 돼. 한참 더 따야 돼.
맛있게 먹겠습니다. 꽤 많이 나왔네.
응. <laughs> 숨 죽는 거 봐.
순식간이네.
열일이 열이네. 이런 애들은 좀 탔어, 이렇게 이파리가.
음,
그래서 싱싱한 애들. <laughs>
싱싱하다, 걔는.
그저 웃음이 나는 사이즈다. 이거 이따가 먹어야 되겠다. 이런 거 버려야 돼.
음.
요렇게 조그만 볼로 한 개밖에 안 나왔어. 리틀 포레스트 쉬운 게 아니었어.
어, 저기 스태프들이 있으면 상추가 너무 작아서 두 개를 이렇게 겹쳐야 돼.
여기 주로 나오는데 되게 귀엽다. <laughs>
건방진 놈. 삼겹살, 밥, 장아찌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. 마늘장아찌,
마늘장아찌. 아, 이 고추 진짜 매운데.
고추.
짜잔. 짜잔.
상추 완전, 완전 맛있어.
그치?
마트에서 산 상추랑 완전 달라.
그렇긴 한데 양이 너무 적다. 맛있긴 한데.
나중에 텃밭이 생기면 꼭 가꾸자.
우리도 나중에 텃밭 생기면 꼭 먹자. 짠. 해질녘 너무 예쁘다. 노을에 걸린 보름달이다. 예쁘다.